환율이 천사백 원을 넘어서면서 나라 망했다는 말이 쏟아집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코스피는 연일 신고가를 찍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코스피 사천 간다, 오천 간다고 외치고 또 누군가는 정반대로 한국은 끝났다, 지금이라도 달러로 갈아타라고 말합니다. 이쯤 되면 헷갈리죠? 지금이라도 한국 주식에 몰빵해야 할지 아니면 전 재산을 달러로 바꿔야 할지 도대체 어디가 맞는 건지 감이 안 옵니다. 주식뿐만 아니라 금도 오르고 비트코인도 오르고 집값까지 오르니까 가만히 있으면 나만 뒤처지는 것 같은 느낌 드시죠? 뭔가라도 해야 할 것 같은데 막상 뭘 해야 할지는 모르겠고 괜히 시작했다가 손해볼까봐 망설여지기도 합니다. 이게 요즘 우리 모두가 느끼는 답답함 아닐까요? 오늘은 바로 그 막연한 불안감의 정체를 풀어드리겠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어느 날 아침 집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납니다. 문을 열었더니 누군가 수레에 현금 더미를 가득 싣고 서 있어요. 이거 아프리카 어느 나라 돈인데요? 정확히 한국 돈 백만 원같이 맞습니다. 바꿔주세요. 이렇게 말한다면 여러분은 바꿔주시겠어요? 아마 안 바꾸실 겁니다. 왜냐면 그 돈 필요가 없으니까요. 그걸로 밥을 살 수도 없고 투자도 할 수 없으니까요. 이게 바로 환율의 본질입니다. 환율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필요성과 신뢰도를 보여주는 지표예요. 그 화폐로 실제로 뭘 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나라 경제가 얼마나 경쟁력 있는지를 드러내는 점수표죠. 이걸 지금 우리나라 상황에 적용해 볼게요. 지난 이십 년 동안 평균 환율 흐름을 보면 뚜렷한 변화가 보입니다. 이천 년대엔 약 천백 원대, 이천십 년대엔 천백사십 원대, 그리고 이천이십 년대 들어서는 천삼백 원을 훌쩍 넘었죠. 십 년마다 평균 환율이 조금씩 그러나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일시적 변동이 아니라 한국 돈의 국제적 가치 하락 추세를 보여주는 장기적인 흐름이에요. 이천이십오 년 미국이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하를 단행했는데요. 그 이후에도 여전히 원달러 환율은 천사백이십 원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보통 미국이 금리를 내리면 달러 가치가 떨어지고 다른 나라 통화가 상대적으로 강해지는 게 일반적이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이번엔 다릅니다. 미국이 금리를 인하했는데도 원달러 환율이 거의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달러는 여전히 강하고 원화는 제자리입니다. 그 이유를 알려면 달러 인덱스를 봐야 합니다. 달러 인덱스는 말 그대로 달러의 강함을 여섯 개 주요 통화와 비교해 측정하는 지표예요. 유로 오십칠 점 육 퍼센트, 엔 십삼 점 육 퍼센트, 파운드 십일 점 구 퍼센트, 캐나다 달러 구 점 일 퍼센트, 크로나 사 점 이 퍼센트, 프랑 삼 점 육 퍼센트. 이 통화 바스켓과 비교해 달러가 강하면 다른 나라 화폐들은 자연스럽게 약세를 보이게 됩니다. 현재 달러 인덱스는 여전히 구십팔 포인트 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즉 미국이 금리를 내렸는데도 다른 통화 대비 달러는 여전히 강하고 그 안에서 원화는 유난히 더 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왜 그럴까요? 이는 한국 원화의 경쟁력과 필요성이 글로벌 무대에서 점점 떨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로 인해 고시환율은 천사백이십 원이지만 실제 체감환율은 천오백 원을 넘는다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이건 단순히 달러 강세냐 원화 약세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세계가 한국 경제를 어떻게 평가하느냐, 즉 한국이 얼마나 안전하고 신뢰할 만하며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있는 나라로 보이느냐를 판단하는 기준이 숨어 있는 거예요. 어, 근데 코스피 오르잖아요? 외국인도 사고 있고 그럼 괜찮은 거 아니에요? 그럴듯하게 들리지만 이건 착각입니다. 외국인이 한국 주식을 사는 진짜 이유 아세요? 한국 기업을 믿어서가 아니라 원화가 싸졌기 때문이에요. 달러로 보면 지금 한국 주식은 세일 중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삼성전자 주가가 오만 원일 때 환율이 천이백 원이면 약 사십일 달러입니다. 그런데 환율이 천사백이십 원이 되면 같은 오만 원짜리 주식이 삼십오 달러로 보이죠. 외국인 입장에서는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이에요.
즉 요즘 코스피 상승은 한국 경제가 좋아서가 아니라 원화가 약해서 생긴 바겐세일 효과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꼭 알아야 할 점이 있습니다. 주식과 경제는 일치하지 않습니다. 경제가 좋다고 주식이 반드시 오르지 않고 경제가 나쁘다고 주식이 반드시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단기 시장은 기업 실적보다 통화 가치와 외국인 자금 흐름의 영향을 훨씬 크게 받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코스피가 오른다가 아니라 이 상승이 과연 지속 가능한가를 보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단기 상승에 취해 그 뒤에 숨어있는 리스크를 놓치고 있는 건 아닌지 그걸 냉정하게 점검해야 합니다. 한국 경제가 동시에 짊어지고 있는 구조적인 위험이 세 가지 있습니다. 이제부터 그 세 가지 리스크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리스크 첫 번째, 현 정부의 재정계획, 돈의 속도가 문제다. 첫 번째 리스크는 정부의 재정정책, 즉 돈을 푸는 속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 정부가 출범하면서 민생지원금, 전국민 재난지원금, 서민긴급대출 같은 이름으로 대규모 현금이 시장에 풀렸습니다. 여기까진 경기 부양을 위한 일시적 조치로 볼 수도 있겠죠. 그런데 문제는 앞으로의 방향입니다. 현재 정부가 임기 내에 추진하겠다고 밝힌 주요 정책들을 보면 복지 확대, 공공투자, 각종 지역 균형 개발 사업이 줄줄이 대기 중입니다. 즉, 재정을 푼다는 기조 자체가 고착화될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에요. 이천이십오 년 국고채 발행 계획을 보면 국고채 발행 규모는 이백조 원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향후 오 년간 누적 국가부채는 오백십오조 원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지디피 대비 국가부채 비율은 오십오 퍼센트에 근접했습니다. 이게 왜 위험할까요? 국가부채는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시장 신뢰와 환율의 핵심 변수이기 때문입니다. 부채가 빠르게 늘면 신용등급이 하락하고 외국인 투자자들은 국채 대신 달러로 도망칩니다. 그 순간 환율은 오르고 원화 가치는 더 떨어지죠. 지금 통화 공급량 엠투는 일 년 만에 십 퍼센트 넘게 늘었습니다. 단 십이 개월 사이 사백조 원이 넘는 돈이 새로 시장에 풀린 셈이죠. 이건 단순한 경기 부양이 아니라 돈의 홍수입니다. 결국 문제는 돈을 푸는 것이 아니라 그 돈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느냐입니다. 생산적 투자보다는 일시적인 복지와 소비 지원으로 몰리면서 한국 경제의 체력이 약해지고 있는 게 지금의 현실이에요. 리스크 두 번째, 인구 구조의 붕괴. 일할 사람은 줄고 부담은 늘어난다. 두 번째 리스크는 인구 구조의 악화, 즉 일할 사람의 감소입니다. 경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일할 수 있는 사람의 수입니다. 이걸 생산 가능 인구라고 부르는데요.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사이에 경제활동이 가능한 사람들을 뜻합니다. 쉽게 말해 세금을 내고 소비하고 투자하면서 나라의 경제 엔진을 실제로 돌리는 핵심층이죠. 전 세계 사례를 보면 경제 성장률이 높았던 나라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생산 가능 인구 비율이 높았던 시기에 성장의 피크를 찍었다는 거예요. 일본도 미국도 중국도 모두 그랬습니다. 젊고 일할 사람이 많을 때 나라 전체가 활력을 얻고 소비도 투자도 늘어나죠. 즉 사람이 많을수록 돈이 돈을 벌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 한국은 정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이 경제 엔진이 점점 식어가고 있어요. 이천이십삼 년 생산 가능 인구는 삼천육백오십칠만 명이었지만 이천사십사 년엔 이천칠백십칠만 명까지 줄어들 전망입니다. 단 이십 년 만에 구백사십만 명이 사라지는 셈이에요. 반대로 생산 가능 인구 백 명이 부양해야 할 인구는 이천이십오 년엔 사십사 명, 이천삼십 년엔 오십이 명, 이천사십 년엔 육십팔 명, 이천오십 년엔 팔십이 명으로 치솟습니다. 곧 일하는 두 사람이 노인 한 명을 먹여 살려야 하는 구조가 오는 거예요. 이 구조가 생기면 가장 먼저 흔들리는 건 재정입니다. 연금과 의료비 지출이 폭증하면서 세금은 오르고 국채 발행은 늘어납니다.
정부는 결국 빚으로 복지를 유지하는 구조로 들어서게 됩니다. 그리고 그 부담은 고스란히 청년 세대로 넘어갑니다. 월급은 그대로인데 세금과 보험료는 늘어나고 가처분 소득은 줄어드는 현상이 이미 시작됐어요. 이건 단순히 세금이 늘었다의 문제가 아닙니다. 미래 세대의 투자 여력 자체가 줄어드는 구조적 위기예요. 소비는 위축되고 저축률은 낮아지고 기업의 내수 수익성도 함께 줄어듭니다. 결국 경제 성장률은 둔화되고 원화는 점점 더 약해질 수밖에 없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리스크 세 번째, 산업 경쟁력 약화, 방향을 잃은 성장. 세 번째 리스크는 산업 경쟁력의 약화입니다. 지금 미국과 중국은 자국 산업을 위해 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그것도 모든 산업이 아니라 반도체, 에이아이, 배터리 같은 첨단 전략 산업에 집중 투자하고 있죠. 국가 차원에서 인재를 끌어모으고 기술을 지키기 위해 총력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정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산업 기밀은 중국으로 새어나가고 국가의 직접적인 산업 지원은 거의 없습니다. 기업들은 규제와 세금에 지쳐 해외로 빠져나가고 있어요. 게다가 노동 경쟁력도 역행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구구육 근무제, 아침 아홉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 주 육 일 근무는 이미 미국 아이티 업계로 번지고 있는데 한국은 오히려 사 점 오 일제 도입을 추진 중입니다. 노동 유연성이 떨어지면 경쟁력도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에이아이 산업은 더욱 심각합니다. 전 세계가 에이아이를 국가 생존의 문제로 보고 달려가는데 한국은 여전히 내수 문제와 단기 정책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죠. 결국 미래 성장 스토리 자체가 안 보이는 상황입니다. 반도체 역시 일본이 그랬던 것처럼 중국에게 따라잡히기 직전 단계입니다. 십 년 전 한국의 주력 산업이었던 반도체, 자동차, 디스플레이가 지금은 모두 대체 가능 산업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결국 이 세 가지 리스크는 한 방향을 가리킵니다. 빚은 늘고 일할 사람은 줄고 산업은 약해지고 있다. 이 상황에서 원화가 강세로 돌아설 이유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단순히 투자가 아니라 자산의 생존 전략, 즉 자산 이민을 고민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한국 경제의 세 가지 리스크를 살펴봤죠. 이건 개인이 바꿀 수 없는 거대한 구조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구조 속에서도 내 돈을 지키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질문은 하나로 정리됩니다. 이 환경 속에서 나는 내 자산을 어떻게 지켜야 할까? 첫 번째, 고정관념을 깨야 한다. 이 차트는 지난 삼십 년간 코스피, 에스앤피 오백, 그리고 나스닥의 흐름을 비교한 그래프입니다. 이걸 보면 단번에 이해됩니다. 원화로 코스피를 산다는 건 약한 화폐로 약한 자산을 사는 것과 같습니다. 나는 한국 사람이니까 코스피 사야지. 이건 논리적인 판단이 아니라 익숙함이 만든 감정적 선택이에요. 찰리 멍거가 이런 말을 했죠. 망치를 든 사람에겐 모든 게 못으로 보인다. 하나의 기준에 갇히면 세상을 그 기준으로만 보게 됩니다. 이제 그 기준을 바꿔야 합니다. 감정적으로 편한 선택이 아니라 옳은 선택을 해야 합니다. 장기적으로 가장 강한 자산으로 내 소중한 돈을 바꿔야 합니다. 두 번째, 명확한 기준을 가져야 한다. 그럼 옳은 선택은 구체적으로 어떤 걸까요? 내 돈을 어디에 두든 부동산이든 비트코인이든 한국 주식이든 미국 주식이든 그건 전부 개인의 자유입니다. 하지만 기준은 명확해야 합니다. 지난 사십 년 데이터를 보면 에스앤피 오백은 연평균 약 십 퍼센트, 나스닥은 십이에서 십삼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반면 코스피는 칠 퍼센트대에 머물렀죠. 그 모든 판단의 기준은 에스앤피 오백의 장기 평균 수익률 십 퍼센트가 되어야 합니다. 연 십 퍼센트보다 낮은 자산이라면 그건 더 좋은 선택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 투자 삼 단계 전략. 지금까지 이야기를 정리해보면 우리가 가져야 할 방향은 명확합니다. 강한 자산을 강한 화폐로 보유하는 것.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위에서 살펴본 원칙을 토대로 세 가지 단계로 정리해봤습니다. 이건 환율과 시장을 나눠서 정리한 세 가지 방법입니다. 첫 번째는 하등급으로 원화로 한국 자산만 보유하는 것입니다. 약한 화폐에 약한 자산을 구매함으로써 이중 리스크를 갖게 됩니다. 두 번째는 중등급으로 원화로 미국 자산 매수. 한국의 여러 증권사에서 판매되는 미국 자산에 연동되는 이티에프를 구매하는 것입니다. 환전 없이 앱에서 바로 가능하지만 여전히 원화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마지막은 상등급으로 달러로 환전해서 미국 자산 직접 매수, 화폐 리스크에 더해서 성장성까지 가져가는 전략입니다. 이렇게 분류한 다음 이 세 단계 중 어디에 내 자산을 둘 것이냐입니다. 누가 보더라도 답은 명확합니다. 생활비나 단기 자금은 당연히 원화로 두되 그 외의 자산은 최소한 중 이상 단계로 이동시켜야 합니다. 지금 내가 가진 돈의 방향을 소비형 화폐가 아니라 성장형 자산 쪽으로 옮기는 것. 이게 핵심이에요. 지금 당장 전 재산을 달러로 바꾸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방향을 바꾸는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환율은 언제든 오르내릴 수 있지만 자산의 방향은 한번 잘못 잡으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에요. 한국 경제의 구조적 리스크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빚은 빠르게 늘고 성장 동력은 줄고 있죠. 이 흐름을 거슬러 싸우지 말고 천천히라도 더 안전한 쪽으로 옮기는 것. 그게 진짜 리스크 관리입니다. 지금까지 환율의 본질, 한국 경제의 리스크, 그리고 자산을 지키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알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정리해 볼게요. 돈을 버는 것도 모으는 것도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어디에 두느냐가 얼마나 버느냐보다 더 중요해질 겁니다. 내 소중한 자산을 가장 효율적인 곳에 배분하는 것. 그게 진짜 경제 감각이고 앞으로 모두에게 필요한 생존 기술이 될 거예요. 지금부터 방향만 바꿔보세요. 조금씩이라도 더 안전하고 더 성장하는 곳으로 옮겨두는 것. 그게 당신의 자산이 시간을 이기는 첫걸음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나는 내 자산을 이렇게 효율적으로 바꿔볼 생각이다. 그 한 문장이 누군가의 기준이 될지도 모릅니다.